안녕하세요. 슈퍼히어로 팬들을 위한 스낵마블입니다. 어벤져스 쓰리는 마블 역대급으로 슈퍼히어로가 가장 많이 등장한 작품인데요. 덕분에 포스터도 엄청나게 화려하죠. 슈퍼히어로, 그들의 실제 키는 얼마나 될지 오늘은 함께 무려 백팔십 센티미터가 넘는 열한 명의 마블 배우를 알아보도록 해요. 윈스턴 듀크는 와칸다의 최강 전사로서 블랙팬서와 친구인 척하지만 사실은 블랙팬서의 적인 맨웨이프를 숭배하고 있답니다. 하지만 타노스의 위기로 인해 결국 와칸다에서 블랙팬서와의 연합을 선택했죠. 디렉스의 출연자인 데이브 바티스타는 프로페셔널 레슬링 운동선수인데요. 더블유더블유이에서의 복싱 챔피언이랍니다. 영화에서 실제 폴 베타니의 얼굴이 비친 적이 많지 않죠. 어벤져스 쓰리에서 잠시 동안만 얼굴을 비추고 늘 변장한 모습으로 나타났거든요. 변장해도 비전의 황금 비율 몸매는 눈에 띄네요. 토르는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한 캐릭터죠. 크리스 헴스워스는 그의 잘생긴 외모 덕에 많은 팬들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있답니다. 타노스가 등장하기 전까지 인기가 제일 많았던 악역이죠. 톰 히들스턴이 맡은 로키는 잘생김 뿐만 아니라 뛰어난 연기력으로 어필합니다. 이제는 마블에서 로키를 볼 기회가 적다는 게 너무 아쉽네요. 스타로드를 연기한 크리스 프랫은 로키, 톰 히들스턴과 키가 같죠. 토르나 로키만큼 잘생긴 배우는 아니지만 스타로드는 그만의 뛰어난 유머 감각으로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의 원탑을 유지하고 있네요. 대부분의 마블 팬분들은 어벤져스에서 캡틴 아메리카가 최장신이라고 알고 있는데요. 사실 그의 키는 백팔십사 센티미터라고 하네요. 스타로드보다는 사 센티미터, 토르보다는 무려 육 센티미터나 작다고 하네요. 오, 의외인걸요? 닥터스트레인지 역의 베네딕트 컴버배치는 영국 드라마를 통해 셜록 홈즈의 이미지가 대중에게 인상 깊게 남은 배우죠. 마블 영화에서 블랙팬서는 아이언맨보다도 더 많은 재산을 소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캡틴 아메리카와 오랜 절친인 윈터솔저는 어벤져스 내전의 핵심 인물입니다.
네뷸라 역의 카렌 길런. 오, 제일 의외인데요. 카렌 길런은 미모뿐만 아니라 모델 뺨치는 기럭지를 갖고 있네요. 어벤져스 중 유일하게 백팔십 센티미터가 넘는 여배우라고 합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이 밖에 더 많은 마블 배우들의 키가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 달아주세요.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 스낵 마블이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일월부터 삼월까지 최소 이백 편 이상의 마블 분석 영상을 업로드 준비 중인데 시청자 여러분의 구독과 응원 부탁드립니다.